모기지에는 많이 그 반영이 이미 된 상태이기 때문에 아마 뭐 내일 모레 오른다 하더라도 당장 모기지 이자율이 뭐 엄청나게 다시 올라가는 이런 현상까지는 일어나지 않겠습니다만은, 이런 그 모기지 이자율이 영 점 이오 퍼센트가 오른다는 게 뭐 한 달에 내가 내는 돈만으로 따지면 사실은 몇십 불인 사람도 있고 뭐 백 불, 이백 불 정도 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네.
큰 돈이면 큰 돈이고 작은 돈이라면 작은 돈일 수 있는데, 이것이 어떤 그 이 실제 돈의 액수가 뭐 엄청나게 크다 이런 의미보다는 그것이 결국은 바이어의 심리적인 영향을 미치는 거죠.
아하, 네.
그것이 이제 어떤 매기를 조금 줄이지 않겠느냐. 아, 그래서 내년도 주택 시장을 조금 그 이렇게 의문부호를 달아서 보시는 분들도 물론 계실 수 있는데요.
네.
아까도 말씀드린 것 같이 물론 이자율이 그 어떤 시장의 수요를 창출하는 어, 기준이 되는 바로미터가 되는 거는 사실입니다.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공급이거든요. 근데 공급이 지금 그 수요를 따라가 주지를 못하고 있기 때문에 내년도에도 금년만큼의 상승이 이루어지기는 조금 어렵다.
네.
이유는 이자율이 좀 오르기 때문에 아무래도 바이어의 심리적으로 조금 움츠러들 수 있는 가능성은 있지만 공급이 수요를 실제적으로 따라가 주지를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내년도 어, 가격은 지속적으로 상승을 할 거다.
음.
이렇게 보는 것이 맞겠죠.
네.
근데 그 와중에 이제 이 뭐, 뭐 신문지상이나 다른 언론지상에서도 많이 이제 보도가 됐습니다만은, 어, 지금 캘리포니아 계통에 있는 한인은행들의 이제 빅뱅이 발생을 했죠.
그렇군요.
어, 예, 그래서 이 대형 두 개의 일, 이 위 은행이 합쳐서 거대 한인은행이 이제 거의, 어, 탄생을 하게 될 예정입니다.
합쳤죠. 예. 네, 비비씨인가 윌셔가 합쳤는데 위-, 바뀐 은행 명칭은 아직 안 나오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아, 예. 그것이 아직 그 승인이 난 것이 아니고 양자 간에 이제 합의만 이루어진 거기 때문에 또 승인까지는 또 시간적인 게 또 걸리겠죠.
네. 음.
아마 오 개월, 육 개월이 또 걸리겠습니다만 어쨌든, 어, 이런 것이 성사가 됐다는 것만으로도 어, 저, 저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이제 긍정적이라고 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군요. 네.
어, 뭐, 이제, 호가, 혹자 간에는 이렇게 거대 은행 두 개가 합병을 하게 되면 경쟁이 줄어들어서 어, 어떤 이자율이 도로 올라가는 게 아니냐, 이렇게 이제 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사실상은 그 거대 은행이 탄생을 함으로써 어떤 자본금이라든가 자산 규모가 엄청나게 커지기 때문에 그거를 기준으로 해서 더 많은 융자를 조금 더 쉽게 주기 위해서 오히려 이자율이 조금 더 내려갈 수 있는, 이게, 이게 좀 약간 역발상입니다만은 이자율이 경쟁이 없어져서 이자가 올라갈 확률보다는 오히려 많은 자산 규모를 갖고 더 많은 융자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이자율을 조금 더 싸게 해서 좀 더 공격적으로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조금 더 높다고 하겠죠.
어, 네.
어, 더더군다나 이들 그 한인은행은 이미 캘리포니아에서는 모기지 금융을 이미 하고 있습니다.
네.
아직 저희 그 워싱턴 주까지는 올라오질 않았습니다만은, 어, 이것이 이제 거대 은행이 탄생함으로써 워싱턴 주 내에 있는 그 캘리포니아 계통의 은행들도 또다시 이제 모기지 금융을 할 수 있는 어떤 그 발판이, 큰 발판이 마련이 되었다. 또 이렇게 볼 수도 있겠고, 또 그에 따라서 지금 그 워싱턴주 토착 은행도, 어, 그런, 그런 모기지를 준비하고 있는 걸로 그렇게 얘기들을 이제 듣고들 있죠.
네. 네.
그러니까 아마, 어, 저희 그 교민분들께는 뭐 이런 거대 한인은행의 탄생이라든가 또는 그 우리 여기 워싱턴주 토착은행의 어떤 견실한 그 운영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다 긍정적인, 어, 어떤 그 효과가 나올 거라고 이렇게 보시는 게 더 옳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연방준비제도 에프알비의 아, 이 모임을 통해서 이자율이 뭐 영 점 이오가 됐든 올라가게 될 경우에 어, 모기지 이자, 이자율도 좀 뭔가 올라가지 않을까 하는 걱정들 하죠.
모기지 이자율은 아까도 잠깐 언급드렸습니다만 이미 몇 주 전보다 상당히 많이 올랐어요.
네.
예, 거의 뭐 영 점 이오에서 영 점 삼 이상 퍼센트가 이미 오른 상태라, 어, 십육 일 날, 어, 그 연방준비위원회에서 그 이자율 발표를 한다 하더라도 또다시 그렇게 오를 것 같지는 않은데요.
네. 네.
어, 어쨌든 모기지 이자율도 지속적으로 오를 거인 것만큼은 이제 틀림이 없죠. 예, 그러다 보니까, 어, 바이어분들께서는 지금 물론 이제 시장에, 에, 나와 있는 매물들도 상당히 적긴 합니다만은 막 기다린다고 해서 더 나올 것 같진 않거든요.
그렇죠.
매물이.
그렇죠. 네.
예, 아무래도 팔려나가는 속도가 빠르다 보니까, 그러니까 하루라도 빨리, 예, 조금 더 빨리 움직이시는 게 그런 게 좀 더 유리할 것 같습니다.
네. 아무래도 모기지 이자율도 올라갈 것으로 이제 예상할 수 있고요. 그러다 보면 역시 집 살 때 모기지 이자율이 좀 너무 올라가는 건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서둘러서 어, 집을 사시는 게 좋겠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는데요. 요즘은 이제 그 비즈니스하고 커머셜하고 이 트렌드에 좀 변화가 좀 있다는 어, 그런 얘기들을 들었는데 맞습니까, 이거는?
예, 이거는 이제 어떻게, 예, 말씀을 드릴 수가 있냐면, 그, 이, 금년 초 정도 됐을 때부터 사실은 이제 비즈니스 매매가 작년도보다도 좀 더 더 많이 팔려나가는 이런 현상을 좀 보이기 시작했어요. 막 작년 하반기부터 호텔, 모텔들에 대한 매기가 조금씩 일어나더니 금년 상반기에 아주 그 최고 정점을 찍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주로, 어, 이제 프랜차이즈 호텔, 모텔을 기준으로 했을 때 뭐 일 년 매상에 뭐 네 배다, 네 배 반이다, 다섯 배다, 또는 외곽으로 나가면 그거보다 조금 더 이제 못한 퍼센테이지다, 이렇게들 이제 많이 말씀들을 하는데 지금 호가 자체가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그러다 보니까 더 이상 매매되기가 사실상 조금 쉽지 않은, 어, 그런 상황까지 왔습니다.
네.
이미 어, 이 비즈니스 융자를 해주는 은행들로부터도 여러 가지 이제 그, 이, 이 경고등들이 많이 켜진 상황이거든요. 네, 지나치게 배수가 많이 올라가 있기 때문에, 어, 은행 입장에서도 융자해주기가 쉽지가 않고, 바이어 입장에서 그거를 사려면 또 은행에서 융자를 받아야 되니까 또 감정가가 그만큼 많이 나와줘야 되는데 지나치게 급격하게 가격이 호가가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이런 감정가가 또 그만큼 뒷받침이 되지 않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근데 이렇게 되다 보니까 바이어의 그 다운 페이가 점점 퍼센테이지가 높아가는 거죠. 예전 같으면 뭐 에스비에이 융자로 해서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많으면 삼십 퍼센트 안짝으로 모든 것이 해결이 됐다 그러면 지금은 사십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까지 가야 될 때도 더 심심치 않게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막 바이어분들께서 어떤 비즈니스를 구매하실 때, 어, 불과 몇 달 전에는 안 이랬는데 왜 지금은 이래?
네.
그만큼 트렌드가 빨리 변하고 있는 거죠. 예, 불과 몇 달 전에 불과 몇 주 전에 주택 이자율이 삼 점 팔 퍼센트 어라운드로 가던 것이 지금 사 점 이 퍼센트까지 오르락 내리락을 하고 있거든요.
음. 네.
이것이 불과 몇 주 사이입니다. 그러니까 비즈니스 커머셜도 역시 마찬가지거든요. 불과 몇 달 전에 호텔 모텔이 배수가 네 배, 네 배 반 하던 것이 지금은 네 배 반, 다섯 배 이렇게까지도 지금 호가가 올라가고 실제 그렇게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이 은행 입장에서 보면은 돈을 빌려주는 은행 입장에서 보면 좀 경고등을 이제 켜고 있는 상태다. 그러다 보니까 최근 몇 달 사이에는 이제 그 주유소까지도 그 매기가 확산이 돼서 지금은 주유소 매매가 굉장히 활발합니다. 이 주유소가 매매가 된다 그러면 또 그 다음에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업종이 또 grocery예요.
어.
그러니까 grocery가 또 매매가 잘 되다 보면 그 다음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업종이 테리야끼라든가 이런 식당 쪽들이 아무래도 이제 또 혜택들을 받을 수가 있고요.
그렇죠. 네.
어, 지난달에도 한번 잠깐 언급을 드렸습니다만은 아직까지 쉽게 살아나지 않고 있는 업종이 지금은 보면은 세탁소예요. 예, 이 세탁소 업종은 사실 아직까지도 그렇게 쉽게 살아날 수 있을 것 같지가 않고 아마 예전의 가격을 회복하기가 조금 어렵지 않겠느냐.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뭐 옷을 입는 바-, 에, 방법들도 바뀌었고 정장도 덜 입고 옷감들도 다리지 않아도 입을 수 있는 옷감들로 많이 바뀌었고 또 각 시나 건물 주인들이 세탁소에 대한 그 오염물질 규제라든가 어, 기존에 있는 기계를 바꿔야 되는 부분이라든가 또 오염이 발생하게 되면 그거를 기존 주인들한테 연쇄적으로 책임 추궁을 한다든가 이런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아, 세탁업 자체가 조금 뭐 위축되어 있는 거는 또 사실입니다. 근데 이런 부분이 그 비즈니스 매매에서도 약간은 어떤 그 거래의 변화가 아, 올 수 있는 그런 또 조짐이 있다고 봐야 되겠죠.
네.
자, 비즈니스나 이 커머셜 분야도 트렌드 변화가 이제 어, 확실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그 부동산 사실 때나 뭐 비즈니스나 커머셜 이런 게 구입하실 때도요, 이 전문가의 상담을 받으시면 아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전문가 상담은 뭐 무료고요. 어, 그리고 이제 전화번호는 알고 계시겠죠?
예.
뉴스타 부동산 어떻게 알려드릴까요?
예, 저희들 대표 전화번호가 사이오 이사팔 사구구구, 사이오 이사팔 사구구구 번이고요. 페더럴 웨이는 exit 백사십삼 번 검은색 유리 건물 이 층에 있고, 린우드는 린우드 H마트 바로 앞에 있습니다.
네, 사이오 이사팔 사구구구, 사이오 이사팔 사구구구 번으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해 동안 이제 뉴스타 부동산 시애틀 지사장으로서 어, 우리 부동산 정보를 꾸준히 매월 한 번씩 소개를 해주셨는데요. 이 방송 듣고 계신 여러분들에게 또 송구영신 잘 하시라고 한 말씀 해주시고 끝낼까요?
예, 지난 일 년 동안, 아, 이, 이, 이제 제가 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 여러 가지 그 부동산에 대한, 아, 좀 뭐 해석이라면 해석, 해석이랄까, 또 예측이라면 예측이랄까, 아, 이걸 많이 청취해 주시고 또 연락도 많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어, 내년에는 조금 더, 더 밝고 더 좋은 소식만 전해드릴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이제 뉴스타 부동산이 뭐 이 지역의 최대 부동산 저건데 에이전트도 꽤 많잖아요.
<laughs> 예, 많죠. 앞으로도 내년에도 더 많은 부동산 에이전트를 이제 영입을 하고, 또 최근 들어서는 이제 저희가 벨뷰 사무실 오픈도 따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 내년도 일, 사분기 퍼스트 쿼터에 오픈을 하기 위해서 이미, 아, 장소 섭외도 끝냈고, 어, 지금 이제 그 여러 가지 그 변경에 대한 구조 변경에 대한 승인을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네.
그래서 곧 아마 조, 좋은 소식을 또 들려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뉴스타 부동산으로 언제든지 부동산에 대해서 알고 싶어 하시는 분들, 아니면 뭐 융자 정보도 알고 싶어 하시는 분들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이오 이사팔 사구구구, 사이오 이사팔 사구구구 번 유근렬 사장이나 또 다른 또 근무자와 통화하시면 되겠습니다. 한 해 동안 여러모로 이렇게 부동산 정보 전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내년에 뵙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부동산 정보 뉴스타 부동산의 시애틀 지사장 유근렬 사장과 함께 했습니다.
The number one Korean radio station in the Northwest, Radio Hankook.